예, 모두가 이렇게 떠나갔습니다. 단원고 생존 학생들에게 우리는 아무것도 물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이 받았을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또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할 짐이 얼마나 큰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학생들이 정신적인 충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치료를 받는 과정을 학부모님들이 촬영해왔고 이 영상을 저희들에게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나마 생존 학생들의 증언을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모두 3번에 걸쳐서 4시간 분량인데요. 아이들은 자신들의 눈으로 본 참사의 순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생존 학생의 부모님들이 이 역시 저희 팀에 전해주셨습니다. 짧게나마 줄여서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6월 초 경기도 안산의 한 연수원. 세월호 참사에서 가까스로 살아남은 단원고 학생 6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사고 50여일 만에 모인 아이들. 그동안 누구도 먼저 말하지 못한 사고 당시의 기억을 하나씩 가슴속에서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안 된다, 더 이상 안 한다고 했던.
사고 당일 8시 40분경. 학생들은 알려진 것보다 10분 먼저 배가 기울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근데 8시 30분에서 40분에 아무 일도 없이 4층으로 저와 수연이랑 같이 올라갔고 애들 방에 같이 있어요. 그때는 아무 일도 없었는데.
하면서 쓰러져가지고 애들 다 쓰러지고 식당에 물건들 다 쓰러지고.
제가 4층 그 창문 쪽에 있었는데 배가 기울어진과 동시에 8시 50분, 아니 8시 50분쯤에 기울어진과 동시에 창문을 봤는데 컨테이너가 다 떨어지고 있었어요.
위험을 직감한 아이들은 구명동의를 찾아 입고 탈출할 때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가만히 있으라고 한 다음에 조금 더 점점 기우니까 주변에 잡을 거 있으면 잡고 안전조끼 입을 수 있으면 입으라고 하셨어요.
2번 정도 가만히 있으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안전모 옆에 안전모 있으면 잡고 10시 이후에 구명조끼 입을 수 있는 사람은 입으라고.
하지만 대피하라는 말은 단 한 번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위에서 지시가 계속 내려와서 가만히 있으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 배가 침몰되기 직전에는 애들한테 나가라고 항상 안 하고 애들한테 나가라고 자기 목소리로 말하고.
배 안의 상황은 아비규환 그 자체였습니다.
아니, 제가 있던 칸에서 또 그 캐빈이 하나가 위에서 떨어져서 애들이 거기에 다 깔렸었거든요. 저랑 한 명 빼고요. 그런데 이제 애들이 깔린 상태에서 물이 들어오는데 그래도 그 캐비닛이 나무로 만들어져서 그 캐비닛은 뜨고 다른 애들은 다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물에 둥둥 떠 있었는데 저만 혼자 따로 다른 쪽? 반대쪽에 있었는데 저는 물이 차가우니까 빠지는 것보다는 그 캐빈이 위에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 위로 올라탔어요. 저만. 저 끌어올려줬고요. 다른 애들은 못 나왔어요.
창문이 깨지고 바닷물이 차오르면서 빠져나갈 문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그 나가는 문이 그 수압 때문에 잠겼어요. 잠기고 물 점점 차오르는 것 때문에 나간 애들 몇 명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밑에서 차오르잖아요. 그 물 따라서 헤엄쳐가지고 그 빛 보이는 대로 해가지고 나간 거예요.
휴대폰을 충전하러 가는 바람에 한 반에서 유일하게 생존한 학생의 증언은 보는 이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합니다.
다 같이 마피아 게임을 하려고 엎드리려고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그 휴대폰 충전을 해야 되는데 거기 콘센트가 없어서 그 뭐지? 식수대? 거기에 콘센트가 있는 거 확인하고 저 혼자서 그냥 내려와서 꽂고 앉아있다가 그렇게 됐어요.
3층에 있었던 한 학생은 위에서 내려준 소방호스를 잡고 올라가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아, 저기로 나가면 되겠구나 하고선 잠수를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아, 안 돼요? 안 됐어요?
네.
아, 예.
그래가 왜냐면 구명조끼를 입고 이렇게 저도 수영을 못해서 네, 안 되니까 다시 올라와서 그 계단
잠수가 안 되죠, 그러니까. 예. 위쪽으로 올라가셨어요? 기울어진 이 위쪽으로 올라가셨어요?
아니 원래 있던 자리로 다시 올라왔어요.
다시 올라왔어요?
네, 그리고서는 그 계단이 약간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식의 나선 계단 있잖아요.
네, 그래서 난간을 이렇게 잡고 사다리처럼 잡고 올라왔어요.
예. 아, 그 다음에 어떻게 탈출했어요?
혹시 끌어올렸어요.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탈출했어요?
그 다음에 저기 뭐지? 소방 호스가 이렇게 뭐냐 연결돼 있어요.
아이들은 마지막까지 서로를 의지했습니다.
막 먼저 나온 애들이 막 탄다고 막 나간 게 아니라 애들 다 끌어올려주고 먼저 나온 애들이 다 이렇게 밀어주면서 질서 지키면서 그렇게 막 나와서 누구 한 명 나올 때까지 계속 다 쳐주고 막 이름 부르고 막 그랬어요.
하지만 아이들 모두 배에서 뛰어내리라고, 밖으로 탈출하라고 말한 선원과 해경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단원고 학생 325명 가운데 부모의 품으로 돌아온 학생은 단 75명뿐이었습니다. JTBC 이지은입니다.